굉장히 재밌는 말씀이에요. 사무엘상 25장 말씀인데 이 말씀이 뭐냐면요. 다윗이 이렇게 도망 다니는 가운데 사울도 살려줬는데 살인을 할 뻔해요. 그 이유는 배고파서. 네, 마온이라는 그 지역으로 다윗이 숨어 살게 되었는데 사울을 피해서요. 근데 이 마온에 이제 추수절기가 돌아왔습니다. 추수절기가 이제 곡식을 추수하는 것만이 아니고 양털을 깎는 시즌이에요. 여러분, 우리 뭐 이렇게 벼를 베거나 한국에서 추수할 때 잔치 분위기잖아요. 그런 것처럼 이스라엘은 양털을 깎는 시즌이 이제 잔치 분위기예요. 왜냐하면 이게 다 이제 풍성한 계절이잖아요. 추수의 계절이란 말이에요. 그런데 이때 다윗이 자기와 부하들이 돌보아 주었던 양치기들, 그 양치기들이 이제 주인에게로 가서 그 양털을 깎는데 너무나 풍성한 시즌이니까 좀 먹을 것 좀 달라고 했습니다. 다윗은 지금 도망 다니고 있잖아요. 그런데 그 주인인 나발, 이름도 참 나발이에요. 나발, 어리석다라는 뜻입니다. 왜 부모가 이렇게 지었을까 모르겠습니다. 자, 그런데 이 나발이 다윗을 무시해버립니다. 아, 이런 어디서 거지가 들어와갖고 응? 나에게 구걸을 하느냐 하는 식으로 무시를 해버리니까 다윗이 말이죠. 자기를 몇 번이나 죽이려고 했던 사울도 용서했던 다윗이 칼을 뽑아듭니다. 그리고 자기의 부하들 수백 명과 함께 이 나발을 죽이러 가는 길에 일어난 일입니다. 여기서 등장인물을 보면 나발, 어리석은 자예요. 뜻이. 그리고 그 아내 이름 아비가일이 등장합니다. 자, 이 말씀을 왜 드리냐면 나발을 죽이러 가는 길에 그 지혜로운 아내, 나발의 아내, 나발이 어리석었지만 아내는 지혜로웠어요. 그래서 이 아비가일이라는 여인이 황급히 먹을 걸 싸들고 다윗을 먼저 찾아갑니다. 그래서 살인을 면하죠. 그리고 이 모습이 너무 다윗의 마음에 들어서 나발이 하나님의 치심을 받고 난 다음에 이 아비가일을 아내로 맞이하는 그런 장면인데요. 이게 단순히 뭐 다윗이 도망 중에 어떤 여인이 좋았네, 그래서 아내로 맞이했네, 뭐 이런 이야기가 아니고요. 여기 굉장히 깊은 뜻이 있습니다. 나발이라는 사람은 어리석다라는 뜻이에요. 근데 성경에서 어리석은 자는 하나님이 없다 하는 자잖아요. 잠언에서 말씀하는 것처럼, 시편에서 말씀하는 것처럼 어떤 상징이 있어요. 물론 다윗은 예수님의 상징이죠. 아비가일이라는 여인의 이름은 아비를 기쁘게 하는 자예요. 그러니까 아버지를 기쁘게 하는 딸이에요. 자, 여기에 굉장히 깊은 의미가 있습니다. 아, 아비가일이 나발의 아내였다가 어떻게 다윗의 아내가 되는지, 그리고 어떻게 다윗의 마음을 사로잡았는지. 이게 단순히 한 여자가 남편의 마음이나 남자의 마음을 사로잡는, 물론 그런 지혜도 여기 있습니다. 하지만 이 이야기가 왜 여기 쓰였을까를 항상 생각해야 돼요. 그러면 상징적으로 여기에 우리 성도들을 향한 교훈이 들어있다는 것입니다. 한번 볼까요? 자, 부자입니다. 나발은 어리석은 자이지만 부자예요. 세상에 돈이 많은 사람이었어요. 1000마리 염소, 3000마리 양들이 있었습니다. 여러분, 3000마리 양떼. 그런데 털 깎는 시즌이에요. 자, 그런데 그 남편은 인색하며 하는 일이 악하기가 짝이 없었습니다. 라고 성경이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다윗이 광야에 있을 때 이제 이 추수의 절기에 부하들을 보내서 장수하기를 빕니다. 또 당신의 소유물도 평안하고 번창하기를 빕니다 하고, 듣기로는 지금 풍성한 기간인데 제가 당신의 양치기들을 좀 돌보아 주었습니다. 그리고 그래서 당신의 재물이 없어지지 않았을 거예요. 종들에게 물어보면 잘 이야기해 줄 겁니다. 그러니 우리에게 좀 손에 닿는 대로, 이렇게 말하죠. 손에 닿는 대로 음식을 좀 챙겨주십시오 라고 말했습니다. 그랬더니 나발이 말합니다. 콧방귀를 꾸면서, 요즘 자기 주인을 버리고 떠나는 종들이 많다. 소식을 들은 것 같아요. 다윗이 사울을 떠났다는 이야기. 그리고 다윗이 대체 누구냐? 이새의 아들이 누구냐? 왜 내 빵과 물과 양털 깎는 사람들이 잡은 짐승의 고기를 출신도 모르는 사람들에게 주겠느냐 하고 다윗을 무시해버립니다. 자, 그때 이 소식을 전해 듣고 다윗이 말하죠. 칼을 차라. <laughs> 칼을 차라. 그리하여 그들은 칼을 찾고 400명과 함께 이제 그 나발을 죽이러 가는 거예요. 여러분, 사울도 용서해 줬는데 다윗이 자존심이 굉장히 무너졌습니다. 그래서 이제 나발을 죽이러 가는 거예요. 근데 그때 아비가일이 중간에 이 소식을 들었습니다. 들에 있다가 이제 집에서 온 종들에게 소식을 듣고 여차저차해서 지금 다윗이라는 사람이 굉장히 화가 나서 당신의 남편과 온 가족을 지금 치러 오고 있습니다. 그때 이제 이렇게 말하죠. 빨리 마님께서 판단해 주셔야 됩니다. 다윗은 주인님과 온 집안을 치러 올 것입니다. 주인님은 하도 성미가 불같아서 아무도 말을 못 붙입니다. 아, 참 어리석기도 한데 성미가 또 불같아요. 여러분, 이런 경우가 최악의 경우입니다. 우리가 사람을 만날 때도 어리석은데 성미까지 불같은 사람들, 이런 사람들은 우리가 정말 멀리해야 될 사람입니다, 여러분. 자, 그때 아비가일은 급히 서두릅니다. 그래서 빵 200덩이, 포도주 2부대, 손질한 양 5마리, 볶은 곡식 5세아. 이게 얼마냐? 3리터에 해당한다고 하네요. 건포도 100송이, 무화과 200개를 가져다가 싣고 다윗을 가서 만나는 거예요. 자, 여러분, 그래서 첫 번째 원리입니다. 우리 1차적으로는 남자들의 마음을 사로잡는 지혜. 첫 번째. 예. 그 2차적으로는 우리 예수님, 다윗의 상징, 예수님의 상징, 다윗의 마음을 사로잡은 여인의 지혜. 그것이 무엇입니까? 배고픔을 해결해줘라 라는 것입니다. 남자들은요, 굉장히 심플하죠. 먹는 거에 그렇게 목숨을 걸어요. 그래서 참 지금 사울에게도 그렇게 자존심이 무너지고도 사울을 살려줬는데 이 먹는 거 앞에서 다윗이 비스트가 됐습니다. 그래서 칼을 뽑아들잖아요. 남자들은 이런 말이 있습니다. 남자들은 먹으면 일이 잘 되고요. 여자들은 일이 잘 되면 잘 먹는다라는 뜻이 있어요. 이런 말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남자들은 아주 단순해요. 그냥 이런 그 먹는 욕구 이런 거 하나 해결해줘도 또 열심히 일합니다. 말을 잘 듣습니다. 아비가일은 아는 거죠. 그래서 아주 좋은 음식들을 다 챙겨갖고 지금 배고프니까 배고픔을 해결해 줘야죠. 다윗에게 찾아갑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지혜예요. 다윗을 높입니다. 자신을 낮추고 다윗을 높입니다. 한번 볼까요? 자, 내가 다윗은 이제 마음속에 이렇게 다짐하고 오고 있어요. 내가 지금 그가 선을 악으로 갚았다. 내가 아침까지 그 나발에게 속한 남자 하나라도 살려둔다면 나에게 심한 벌을 내리고 내리셨. 그러니까 하나님께 맹세했어요. 나 이 사람 죽여버리겠다. 그런데 아비가일이 다윗을 보고 재빨리 나귀에서 내려와 다윗 앞에서 얼굴을 땅에 대고 절했습니다. 예, 자, 엎드렸어요. 엎드렸어요. 경배했다는 거예요. 경배. 그리고 말합니다. 내 주여, 저만을 탓해 주십시오. 자, 이 종이 말 한마디만 하겠습니다. 이 종이 하는 말을 들어주십시오. 내 주께서 악한 제 남편 나발에게 신경 쓰지 마십시오. 그는 자기 이름과 똑같습니다. 그 이름이 바보라는 뜻이니 어리석음이 항상 그를 따라다닙니다. 예, 제가 안타깝게도 우리 다윗이 보낸 그 부하들을 제가 보지 못해서 이런 일이 일어났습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여호와께서 살아계심과 내 주 당신이 살아계심으로 맹세하는데 당신의 원수들과 내 주를 해치려는 모든 사람들이 나발과 같이 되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이 선물은 제가 당신께 드리는 것으로 당신을 따르는 사람들에게 주시기 바랍니다. 종의 무례함을 부디 용서해 주십시오. 여호와께서 반드시 당신의 집안을 튼튼히 세워주실 것입니다. 이는 내 주께서 여호와를 위해 싸우셨고 또 사는 동안 그 어떤 악한 일도 하지 않으셨기 때문입니다. 와우. 예, 이러면서 다윗을 위로하는데요. 다윗이 마음이 풀려버렸어요. 살인을 면했어요. 그리고 다윗이 말합니다. 오늘 당신을 보내 나를 만나게 하신 여호와께 찬양을 드리오. 내가 사람을 죽여 내 손으로 직접 복수하는 일을 막아주었으니 당신의 지혜가 복되고 당신에게도 복이 있을 것이요. 여러분, 이게 해결이 됐어요. 자, 나발은 어리석었지만 아비가일은 어떻게 다윗을 높이죠? 말에서 내려서, 당나귀에서 내려서 꿇어 엎드려 다윗을 높이는데요. 이 한숨에 아비가일이 말하는 이, 여러분 말씀을 체크해 보세요. 정말인가 아닌가? 그 말씀 한숨에 다윗을 지칭하는 말, My Lord, My Lord, 내 주여, 내 주여, 주여라고 고백해요. 자기는 종이라고 합니다. 나는 낮추고 다윗을 높이는 이 여인의 지혜 때문에 다윗이 마음이 다 회복이 되었어요. 여러분, 이것이 우리에게 필요한 지혜가 아닐까요? 예. 한번 일단 더 넘어가 보겠습니다. 자, 그리고 세 번째 아비가일의 지혜는요, 다윗을 인정만 한 것이 아니라 영적으로 바라보고 있어요. 한번 보겠습니다. 자, 뭐라고 말하죠? 이제 여호와께서 30절입니다. 내 주에게 약속하신 모든 선한 일을 이루셔서 이스라엘을 다스릴 지도자로 삼으실 터인데, 이거 놀라운 고백입니다. 지금요. 지금 다윗은 목숨이 위태위태하게 도망다니는 도망자에 불과한데 하나님은 당신을 분명히 왕으로 만들 거라는 믿음이 있는 거예요. 영적인 눈을 가진 거죠. 지금 내 주께서 이유 없이 피를 흘리시거나 직접 복수를 해서 왕이 되실 때 후회하시거나 마음에 거리낄 일을 남겨두지 마십시오. 그리고 여호와께서 당신을 그처럼 선대하시는 날 이 여종을 기억해 주십시오. 여러분, 소름 끼치도록 놀라운 그런 고백입니다. 아비가일은 매사를 처리하는 지혜가 있을 뿐만 아니라 다윗을 앞으로 하나님이 택하신 왕으로 세우실 거라는 분명한 믿음, 영적인 눈까지 가지고 있었어요. 다윗이 이 말을 들을 때 얼마나 기쁘고 자기를 알아주는 여인이에요. 심지어는 사울의 딸 미갈도 자기를 사랑했지만 자기를 무시했잖아요. 그런데 이 여인은 내가 가장 찌질한 모습일 때, 그렇죠? 세상 말로 말씀해 죄송합니다. 찌질한 모습일 때, 실패자일 때, 바닥을 기고 있을 때 하나님께서 나를 향한 미래를 보고 나를 격려해주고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만약에 우리 아내들이 남편에 대해서 이런 관점을 가지고 있다면 얼마나 사랑을 받겠습니까? 예, 제 집의 아내처럼요. <laughs> 제가 가장 못났을 때 사랑해주고 가장 못났을 때 저를 믿어줬습니다. 응원해주고 힘주고. 그러니까 저는 가죽을 벗겨주고라도 예, 아내를 사랑하죠. <laughs> 이게 남자들이거든요. 그러니까 참 조금만 우리 아내들이 지혜로우면 남편들의 사랑을 받을 수 있습니다. 예, 남편들은 자신의 자존심을 세워주는 아내에게 껍질을 벗겨준다는 말이 있거든요. 근데 이걸 못해요. 이 작은 칭찬, 배고픔을 해소해주는 일, 응원, 격려, 이걸 못해서 정말 참 어려움을 많이 겪는 분들을 봅니다. 자, 오늘 이 이야기는요, 단순히 아비가일이 지혜롭다, 그래서 다윗이 아비가일이 너무 마음에 들어서, 여러분 하나님이 나발 치시죠. 나발 다음날 죽게 됩니다. 중풍에 걸려서 스트로크로 죽게 됩니다. 그러자 다윗이 이 소식을 듣고 아비가일을 아내로 딱 맞이하잖아요. 이 이야기가 뭘 이야기하고 있는가? 자, 추수 때 다윗이 먹을 걸 좀 달라 합니다. 추수 때가 언제죠? 바로 추수 때 우리 주님께서, 다윗이 주님의 상징이잖아요. 우리에게 좀 먹을 걸 달라 하십니다. 그때 아비가일은 다윗의 배고픔을 채워줍니다. 우리가 어떻게 주님의 배고픔을 채워드리죠? 예수님이 말씀하셨어요. 나에게는 먹는 양식이 따로 있다. 그것은 하나님의 일을 행하는 것이다. 예, 우리 그 어디죠? 사마리아 여인을 만났을 때 예수님이 말씀하시잖아요. 주님의 양식은 주님의 뜻을 행하는 것이다. 저와 여러분이 주님의 뜻을 행하는 것, 한 영혼을 사랑하는 것, 전도하는 것, 세우는 것, 또 주님의 일을 감당하는 것, 이것이 주님의 양식이라는 거예요. 그때 주님은 기뻐하신다. 그리고 두 번째, 주님께 엎드려 경배하는 것이죠. 주님을 예배하는 것이죠. 이것처럼 주님께 기쁨을 드리는 일이 있을까요? 예, 한숨에 나를 종으로 만들고 주님을, 다윗을 나의 주, my Lord, my Lord, 주여 주여 하잖아요. 이렇게 높이는 행위, 이것이 예배가 아니고 무엇일까요? 하나님을 인정하는 것, 예수님을 인정하는 이 지혜로움, 거기에다가 예수님의 왕위에 오르실, 다윗이 왕위에 오를 것까지 인정하고 또 믿는 그 믿음, 이것은 예수님이 왕이시고 예수님이 또 이 세상의 심판주로 다시 오심을 믿는 그런 신앙 고백이 아닐까 저는 생각해 봅니다. 이게 단순히 다윗이 여자를 좋아했다 뭐 이런 얘기가 아니잖아요. 왜 성경에 이런 얘기를 싣겠습니까? 우리에게 주신 교훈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한 남편의 마음을 움직이는 얘기만이 아니라 우리의 다윗이신, 다윗의 자손으로 오신 우리 예수 그리스도, 우리 주님의 마음을 움직이는 지혜로운, 아비가일의 이름이 또 기가 막히잖아요. 아버지의 마음을 기쁘게 하는 자. 나발은 어리석은 자, 하나님이 없다 하는 자. 그런데 아비가일, 아버지의 마음을 기쁘게 하는 자. 자, 잠언에 나오는 대로 아버지의 마음을, 주인의 마음을 시원하게 하는 자, 여름철에 냉수처럼 주인의 마음을 시원하게 하는 자, 바로 이런 여인이 아비가일이 아닐까. 그리고 그런 여인의 모습이 우리 주님의 신부가 되는 우리 교회의 모습이 돼야 되지 않을까, 저와 여러분의 모습이 돼야 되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 우리 예수님 앞에 그런 고백을 드리며 꽃처럼 향기를 발하며 우리 주님 다윗의 마음을 강하게 흔들었던 것처럼 우리 샘물교회 보실 때 우리 주님의 마음이 흥분되시길 원합니다. 그리고 저와 여러분을 보실 때 참 내 사랑하는 아무개야, 내 사랑하는 아무개야 하고 참 기뻐하실 저와 여러분의 믿음, 신앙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비가일과 같은 믿음 우리에게 허락해 주시고 영적인 혜안을 우리에게 주시며 깊이를 주시고 또 영적인 눈을 주셔서 우리가 평생 사는 동안에 예수님을 주로 높이고 그리고 주님이 기뻐하신 일을 잘 감당할 수 있는 우리가 되게 하시고 오늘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샘물교회가 세상에 많은 교회들이 있는데 우리 주님께서 바라보실 때 미소를 지으시고 다윗처럼, 아비가일을 기뻐했던 다윗처럼 기뻐하심을 드리는, 기쁨을 드리는 교회가 되게 하옵소서. 주님의 뜻을 행하는 교회가 되게 하옵소서. 우리 샘물 공동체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 여러분 한 가지 말씀드리고 찬양을 드리겠습니다. 이번 주 수요일, 내일은 제가 광고를 잊었더라고요. 우리 가정에 이런 예배가 꽃피게 할 수 있는 방법은 무엇일까? 가정 예배가 시작되게 할 수 있는 방법은 무엇일까? 이민 가정에서 어떻게 하면 자녀들과의 함께 주님을 높이는 그런 예배가 지켜질 수 있을까? 우리 손주들에게도 마찬가지고요. 그래서 이 집회에 여러분, 이 세미나에 여러분을 수요일에 초청합니다. 오늘 RSVP 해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주님을 찬양합니다.
나의 주님께, 나의 주님께 찬양 드리며 그 크신 사랑 주 임재 감사해. 어둠 속에 찾아오셔서 주님의 영광 보게 하시네. 의심하는 나를 손 내밀어 잡아주시네. 두려운 맘 내려놓고 주 바라봅니다. 주님을 보게 하소서. 나를 붙드소서. 내 뜻과 내 생각 내려놓고 주님 앞에 나 엎드려 주의 음성 기다리리. 나를 부르실 때 믿음으로 걸어가리. 나의 주님께, 나의 주님께 찬양 드리며 그 크신 사랑 주 임재 감사해. 어둠 속에 찾아오셔서 주님의 영광 보게 하시네. 의심하는 나를 손 내밀어 잡아주시네. 두려운 맘 내려놓고 주 바라봅니다. 주님을 보게 하소서. 나를 내 뜻과 내 생각 내려놓고 주님 앞에 나 엎드려 주의 음성 나를 부르실 때 믿음으로 걸어. 다시 우리 마음을 담아 고백합시다. 주님을 보게 하소서. 나를 붙드소서. 내 뜻과 내 생각 내려놓고 주님 앞에 나 엎드려 주의 음성 기다리 나를 부르실 때 믿음으로 우리 주 앞에 기도하며 나아갑시다. 주님만을 간절히 원합니다. 주님.
주님, 나를 붙드시고 이끄소서. 내 모든 삶 주님 받아주시고, 오 주님, 주님 앞에 나 엎드려 주의 음성 기다리, 나를 부르실 때 믿음으로 걸어가리. 아멘, 아멘, 아멘.